어, 이 얼굴뼈 수술 말고 다른 수술, 같이 하는 수술이 이제까지 제가 제일 많았던 수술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신기하게도 수술을 가장 많이 같이 했던 것 같아요. 연부조직 수술 중에서는. 안녕하세요. 서울제일성형외과 원장, 성형외과 전문의 의학박사 한상백입니다. 제가 이제 드리는 말씀은 항상 거의 돌출입에 대한 거죠. 그래서 뭐 기승전 돌출입이라는 이야기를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사실은 제가 돌출입 수술 말고도 다른 수술도 합니다. 그런데 가끔 이제 환자들이 제가 다른 수술 한다 그러면 깜짝 놀라요. 다른 수술도 하세요? 근데 이제 그 말의 속뜻은 다른 수술도 할 줄 아세요랑 비슷한 거죠. 아, 근데 사실 이제 돌출입 수술이라는 거는 우리 얼굴 뼈를 다루는 안면 윤곽 수술 중에서도 굉장히 난이도가 극상에 위치한 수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셰프가 밥이랑 국은 잘 못 만드는데 궁중 요리를 잘한다, 예, 이런 건 있기가 어렵죠. 어, 기본적으로 눈 수술, 코 수술, 뭐 연부 조직에 대한 수술 어느 정도 다 섭렵을 해야 어, 더 난이도가 높은 뼈를 절골해서 옮기고 맞추는 수술도 할 수 있는 거다. 물론 이제 뭐 다른 연부조직 수술은 다 기본이라서 쉽다 이런 뜻은 아닙니다. 거기에도 다 아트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난이도로 봤을 때, 어, 다른 수술도, 어, 충분히 할 수 있고 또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실제로 제가 병원에서 돌출입 수술을 하면서 가장 많이 같이 하는 수술은 턱끝 수술인데, 사실은 그거는 이제 논외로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돌출입 수술과 턱끝 수술은 너무 이제 입매를 만드는데 중요하게 연관이 되어 있는 수술이라서 저는 그냥 돌출입 수술한다, 에이에스오 수술한다 그러면 턱끝 수술, genioplasty라고 영어로는 하는데, 돌출입 수술과 턱끝 수술은 그냥 같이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개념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 당연한 얘기라서 언급할 가치가 없고, 저한테는 또 중요한 거는 턱끝 수술은 비용 추가가 뭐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턱끝 수술을 하면서 제가 항상 똑같은 후회를 합니다. 아, 내가 왜 우리 병원에서는 턱끝 수술 비용을 안 받을까? 왜 이렇게 힘든데? 사실 돌출입을 넣는 거는 어떻게 보면 좀 더 기계적인 수술인데, 턱끝 수술은 조금 더 아티스틱한, 좀 더 예술적인 부분, 디테일한 부분이 더 많이 들어가는 수술인데, 돌출입 수술에 합쳐서 그냥 비용을 턱끝 수술은 따로 받지 않는다. 이게 조금 불합리하다는 생각도 드는데, 아직까지는 어쨌든 통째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처음으로 돌아가서 돌출입 수술만 하세요? 아, 돌출입 수술 말고 딴 것도 하세요? 뭐 이런 질문에 대한 답으로 다시 돌아가면, 이 돌출입 턱끝 수술과 가장 같이 많이 하는 수술은 역시 이제 얼굴뼈 수술인 광대뼈 사각턱 수술입니다. 광대뼈와 사각턱 수술은 이제 뭐 윤곽 삼 종 이렇게 얘기하면 보통 광대뼈, 사각턱, 턱끝 수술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이 돌출입 수술을 많이 안 하는 윤곽병원에서는 주로 이제 그게 윤곽 삼 종 수술인데, 이제 저희는 뭐 그렇게 생각하면은 윤곽 사 종이 되겠죠. 광대, 사각턱, 턱끝이 윤곽 삼 종이면 거기다 플러스 돌출입까지 제가 수술을 하고 있는 건데, 이 돌출입과 광대뼈 또는 돌출입과 사각턱 수술을 같이 해야 되는 경우가 뭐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광대뼈, 사각턱은 아주 갸름하고 예쁘고 뭐 턱선도 굉장히 갸름하고 한데, 입만 툭 튀어나온 사람이, 그런 사람을 찾기가 좀 더 어렵고요. 입이 이렇게 앞으로 성장, 과성장한 거죠. 입이 옆으로, 옆에서 봤을 때 입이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온 사람들은 잇몸뼈만 잘 자란 게 아니라 광대뼈, 사각턱, 얼굴뼈도 좀 음, 울퉁불퉁, 우락부락하게 좀 자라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모든 돌출입을 가진 분들이 다 광대뼈, 사각턱 수술 대상이라는 뜻은 전혀 아닙니다. 전혀 아니지만 그런 경우가 많다. 돌출입 수술과 광대뼈, 사각턱 수술 둘 중에 하나를 하려고 고민하는 분들이 있어요. 돌출입이랑 광대뼈를 할 거냐, 돌출입이랑 사각턱을 할 거냐. 근데 그거야 사실 이제 환자한테 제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해드리죠. 어느 쪽이 더 싫으냐, 불만족스럽냐. 그러니까 광대뼈가 나온 게 더 불만족스러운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제가 보기에는 광대뼈가 돌출입도 나왔지만 광대뼈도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저는 광대뼈 괜찮아요, 이런 분들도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이 돌출입과 광대뼈 수술이 더 궁합이 잘 맞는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요, 이 돌출입과 턱끝 수술 같이 한다고 했잖아요. 이 돌출입과 턱끝 수술은 이 얼굴의 아래쪽 삼분의 일의 부피가 줄어드는 수술입니다. 이 부피가 줄어들게 되면 이 중안면부에 있는 튀어나왔던 광대뼈가 수술 전보다 더 커 보이게 돼요. 환자들이 이거 얘기하면은 제가 이제 막 일부러 겁줘서 광대뼈 수술하게 만들려고 하나 보다 이렇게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절대 그런 거 아니고, 실제로 제가 원망을 들은 적도 있어요. 제가 분명히 돌출입 수술하면 현재보다는 광대가 조금 더 도드라져 보입니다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 그때는 들은 척도 안 하시다가 돌출입 수술 예쁘게 되고 나니까 한 육 개월 있다가 이제 오는 거죠. 아, 광대가 진짜 생각보다 더 많이 보이는데요, 이것도 수술할래요. 이제 이렇게 되면 수술 때 두 번 누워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필요한 수술은 같이 하는 게 더 낫다. 그래서 이제 돌출입 턱끝 수술, 이 돌출입 수술과 가장 많이 하는 수술은 이제 뭐 일 번, 이 번이 뭐 비슷한 순위로 광대뼈 사각턱입니다. 어, 이 얼굴뼈 수술 말고 다른 수술, 같이 하는 수술이 이제까지 제가 제일 많았던 수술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신기하게도 눈 밑 지방 재배치 수술을 가장 많이 같이 했던 것 같아요. 연부조직 수술 중에서는.
어, 물론 뭐 쌍꺼풀 같이 한 적도 있고 코 수술을 같이 한 적도 있고, 뭐 나이가 좀 드신 분들 사십, 오십 세 이상에서는 뭐 상안검 성형, 하안검 성형 수술, 이제 눈꺼풀이 늘어진 거에 대한 수술을 같이 한 적도 있는데, 눈밑 수술이 유독 많은 이유, 돌출입 수술과 함께 눈밑 지방 수술이 유독 많았던 이유가 뭘까요? 인중이 튀어나오게 되면은 팔자주름이 이제 골짜기처럼 꺼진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산처럼 올라온 인중 때문에 나이에 비해서 팔자주름이 깊어 보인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게 노안을 만드는 이유죠. 이게 눈밑 지방도 마찬가지예요. 아주 논리가 똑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눈밑 지방의 바로 밑에 요, 요 부분, 여기 요 부분이 꺼졌다고들 잘못 생각합니다. 이거 오해예요. 여기가 꺼졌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꾸 여기다가 뭘 집어넣어, 필러도 넣고 막 하는데, 그렇게 해서 여기가 판판해진다고 한들 필러를 넣어서 예쁘지가 않습니다. 꺼진 데다가 뭘 집어넣는다고 다 예뻐지면 돌출입 수술도 할 필요 없죠. 입이 튀어나와 있으니까 옆에가 꺼졌으니까 여기다가 필러 넣고 귀족 수술 같은 거 하면 예뻐져야 되잖아요. 근데 안 예뻐진다는 거죠. 눈밑 지방도 똑같습니다. 눈밑 지방이 주위보다 그 튀어나와 있는 지방 덩어리들이기 때문에 이 지방이 이 수술 후처럼 판판해지면 꺼져 보이는 부분의 그림자도 사라지는 거죠. 이 수술은 이 결막을 통한, 이렇게 눈꺼풀을 뒤집으면 안에 빨간 살 있잖아요. 그 빨간 살을 통해서 결막을 통한 지방 재배치 수술을 한 건데요. 그 재배치를 하면 지방이 일부가 제거가 되면서 지방이 튀어나왔던 불룩했던 부분이 평평해지고, 어, 이 밑에 꺼진 그림자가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수술 전에 입이 나오고 눈밑 지방이 붉어져 있던 이 사람을 돌출입 수술과 물론 턱끝 수술 같이 했고요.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 결막을 통해서 이렇게 해줌으로써 그림자 진 게 굉장히 다 사라져 버리게 됐죠. 정면에서 보면 입이 들어가서 팔자주름이 덜 보임으로써 노안이 동안이 된 것도 있지만 눈밑 지방이 재배치되면서 애교살도 더 커 보이고요. 이거 애교살 여기다가 무슨 필러 넣거나 한 게 아닙니다. 이 지방이 붉어져 있어서 수술 전에 애교살을 가리고 있던 게 눈밑 지방이 일부 사라지고 재배치되면서 애교살이 커 보이는 효과가 나는 거죠. 그래서 돌출입 수술과 눈밑 지방 수술은 동안을 만드는데 굉장히 유리한, 굉장히 좋은 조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케이스 하나 더 보시면 역시 돌출입과 함께 눈밑 지방이 이렇게 있으면 사람이 피곤해 보이고 퀭해 보이고 좀 아픈 사람처럼 보이기도 하고 또는 고집세 보이기도 하고 좀 나이 들어 보이고, 어, 이런 걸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결막을 통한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을 통해서 노안에서 동안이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수술입니다. 눈밑 지방 재배치는 수술 시간이 한 십오 분밖에 걸리지 않아요. 그리고 사실 이제 국소마취로도 할 수 있거든요. 그냥 돌출입 수술 안 하시는 분들도 눈밑 지방 수술만 하러 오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수면 마취를 해드리기도 하고, 자기 무서운 거 못 참겠다 그러면 잠깐 재워드리기도 하고, 보통 그냥 국소 마취로도 가능한데, 사실 얼마 전에 제가 동기죠, 같은 나이에 유튜버, 되게 유명한 유튜버인데 제가 눈밑지방 재배치 수술을 해줬어요. 사실 오십 대 중반에서는 결막을 통한 눈밑지방 재배치 수술을 하는 게 효과가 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래 눈꺼풀 피부 자체가 이제 탄력을 잃고 늘어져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결막을 통해서 지방만 잘 제거하고 배치를 해놓는다고 하더라도 피부가 탄력성을 가지고 올라붙지를 못하기 때문에 어, 효과가 떨어질 수도 있는데, 여기 째고 겉에 째서 피부도 일부 절제하고 꼬매고 하면 방송 한 일주일 못하니까 자기 빨리 방송해야 된다. 그래서 토요일 날 수술하고 일월 방송 쉬고 화요일 날 그냥 방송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 삼 일째 그냥 방송을 한 거죠. 근데 그 방송이 되게 난리가 났나 봐요. 본인이 수술을 했다고 얘기를 했더니 이제 실시간으로 뭐 어디서 했냐, 뭘 했냐, 어, 수술했는데 어떻게 안 부었냐, 효과가 벌써 보인다, 뭐 이런 엄청난 양의 댓글이 달려가지고 실시간 댓글이, 그걸 또 다 어디서 했다고 또 다 <laughs> 공개를 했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 돌출입과 눈밑 지방 재배치 같이 하는 분뿐만 아니라 눈밑 지방 재배치만 하러도 꽤 이제 오시더라고요. 뭐 제 친구한테 홍보해달라고 한 적은 없습니다. 받을 비용 다 받고, 어, 한 건데, 방송할 때 좀 어색해 보일 수 있다 이렇게 양해를 구하는 과정에서 이게 이제 드러나 버린 건데요. 여하튼 그건 여담이었고, 돌출입 수술과 눈밑 지방 재배치는 이제 전신 마취를 한 상태니까 환자는 굉장히 편하죠. 전신 마취하고 완전히 푹 자고 있을 때 돌출입 수술도 끝나고 그다음에 눈밑 지방 재배치 결막으로 하고 그렇게 나오면, 돌출입은 뭐 입매가 이상적인 기준선에 딱 맞게 넣고 또 환자의 취향까지 고려해서 입매를 만들기 때문에 사실 뭐 돌출입을 했더니 수술 전부 다 밉다 이럴 수가 없거든요. 쌍꺼풀은 예를 들면 어느 남자 연예인이 쌍꺼풀을 했어, 안 하는 게 낫다 이럴 수 있잖아요. 예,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데, 돌출입 수술은 입이 튀어나온 것보다 입이 기준선에 딱 맞는 게 더 미울 수는 없는 수술이거든요. 그러니까 돌출입은 이제 어차피 예뻐지는 거고, 아, 눈밑 요거 지방 재배치하기 너무 잘했다 이런 얘기 꽤 많이들 합니다, 환자분들이. 제가 돌출입 수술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그 중에 또 많은 숫자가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을 같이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수술 전후 사진을 보여드릴 때 그 밑에다가 돌출입 수술만 하면 이렇게 눈까지 이뻐지나 이런 오해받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수술명을 정확히 기재해야 되는 거고요. 어, 당연한 거고요. 어, 같이 하신 분한테는 돌출입 수술, 턱끝 수술, 눈밑 지방 재배치까지 했다는 거를 그렇게 정확히 기재하고 있습니다. 전후 사진들을 보여드릴 때. 네, 그래서 오늘은 좀 짧게 돌출입 수술만 하세요? 돌출입 수술밖에 못 하세요?
뭐 다른 수술은 안 하세요? 이런 환자들의 물음에 이제 첫 번째 답인데요. 흔히 같이 하는 수술 중에 돌출입 수술과 눈밑 지방 재배치, 겉으로 흉터, 상처가 남지 않는 결막을 통한 지방 재배치 수술에 대해서 한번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시 나는 돌출입이 아닌데 우연히 제 영상 보시고 야, 나 눈밑 지방 이렇게 좀 음, 눈 밑에 지방이 붉어져 있고 그래서 이렇게 좀 고집세 보이고 졸려 보이고 피곤해 보이고 음, 아파 보이고 이런 고민이 있으신 분도 한 십오 분 정도의 시간을 할애해 주시면 음, 좀 더 아름다운 눈 밑으로 좀 더 생기 있고 애교살도 좀 더 잘 보이고 어, 이런 눈으로 만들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돌출입 수술만 하고 다른 수술 못하는 거 아니니까 오해는 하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